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어, whiff punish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whiff punish 얘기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일단은 whiff punish 자체는 이거죠. 이렇게 허친 거를 이렇게 잡아먹는 거, 이런 거, 이, 이게 whiff punish거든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이 기본기에 저 파란 부분 있죠. 파란 부분. 공격 판정이 나오고 난 뒤에 공격 판정이 없고 공격을 회수하는 부분에 저 타이밍에 내가 공격을 맞추는 게 요게 whiff punish거든요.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 지금 내가 상대가 이게 공격을 할 거라는 걸 내가 트레이닝에 예약을 해놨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상대가 언제 내밀 줄 알고 이거를 지금 저 십오 프레임 내에 내밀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이런 경우는 십오 프레임, 뭐 이것도 한 이십 프레임. 요거 허친 거를 내가 때리려면은 이십 프레임 안에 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임팩트보다는 사실 보고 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랬기 때문에 저는 이 whiff punish를 저 포함해서 아예 포기하는 사람도 꽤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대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좀 딱 붙어가지고 뭔가 내밀 것 같은 타이밍이다 라고 해서 누르는 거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 이런 필드전 할 때 내가 어? 언젠가 언제 내밀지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whiff punish 잡아먹는 거, 요런 거는 웬만한 반응성으로는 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좀 whiff punish에 대해서는 놨어. 근데, 근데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놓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놓지 말라는 얘기를 하려고 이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whiff punish도 이 감각의 영역이라는 거죠. 감각의 영역. 뭐 예를 들면은 대공 있죠. 대공. 대공 치는 거. 나 대공 죽어도 안 보여요 하는 사람, 난 대공을 포기할래요 하는 사람들도 그건, 그거는 왜 못 치냐면 대공을 안 쳐봐서 그래요. 안 쳐봐서. 많이 안 쳐봐서. 대공을 치는, 못 치는 이유. 상대가 내가 아, 아도겐을 썼어. 아도, 그러니까 그냥 이런 필드전에서 갑자기 상대가 이렇게 뛰어온다. 그러면 이렇게 대공 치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아도겐을 썼어. 그러니까 아도겐을 계속 날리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아도겐을 계속 날리고 있으면은 그때는 이제 상대가 아도겐을 쓰려고 하면 이제 위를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아도겐을 쓰면 상대는 뛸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니면은 특히나 뭐 이제 이런 주리 같은 경우 있죠. 느린 장풍 같은 거.
느린 장풍 같은 걸 이렇게 날렸어. 그러면 위만 보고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날아가는 동안 상대가 뛸, 뛸 것인가 막을 것인가 그 선택지밖에 없잖아. 크게 나누면은. 그러니까 이럴, 이럴 때 이럴 때 이제 대공을 보는 감각을 기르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대공을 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못 치는 게 아니라 쉬운 거부터 시, 그러니까 의식 분배가 쉬운 상황을 만들고 나서 감각을 기르라는 얘기예요. 대공. 그리고 임팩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임팩트도 만약에 이런데 이런 데서 필드에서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임팩트 이렇게 팍 나오면은 여긴 비교적 안전하잖아요. 여기는 내가 막아도 임팩트를 상, 상대가 임팩트를 치는 걸 내가 그냥 여기서 막아도 그냥 이러고 끝나잖아요, 상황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대가 임팩트를 치겠지에 대한 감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식 분배를 잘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상황이 여기, 여기야. 여기야. 그러면 상대가 임팩트 치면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임팩트 치겠지 하고 여기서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그럼 어 임팩트 온다 이렇게 이렇게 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임팩트를 좀 반응이 느린 사람도 구석에서는 임팩트가 경계를 한다는 얘기죠. 그런 감각을 기르다 보면은 이제 임팩트도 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요런 것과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런 whiff punish도 안 쳐봐서 그런 거야. 안 쳐봐서. 안 쳐봐서. 저도 그러니까 지금 이 어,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whiff punish에 대해서 아예 그냥 거의 포기를 했던 사람이에요. 실제로도 지금도 어느 정도는 잘 못하기도 하고. 근데 파이브 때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파이브 초창기에 제가 로라라는 캐릭터로 이때 그때도 카운터 확인이 있었으니까 제가 어느 이제 로라 잘하는 사람, 일본 로라 플레이어 누군지 기억은 안 나는데 리플레이를 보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 이거 약중 확인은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요렇게 하는 거를 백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카운터가 안 나면은 카운터가 안, 아, 나면은 이렇게 치고 카운터가 안 나면 안 치는 거예요. 이렇게 기술이 안 나오는 거야, 백 퍼센트로. 그래가지고 와, 로라 잘하려면은 저런 것까지 해야 되는구나 생각해서 나는 못하겠다 라고 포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것도 어 계속 하, 내가 실력을 늘리고 싶으니까 이거를 계속 노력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는 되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내가 그냥 포기를 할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내가 이런 상황을 많이 경험을 함으로써 좀 감각을 늘려야겠다. 이거에 대한 감각을 늘리는 게 중요하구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whiff punish도 저도 이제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감각의 영역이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엘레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십구 층, 이십 층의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안 내밀거든요. 아무것도 안 내밀어요. 그냥 계속 보고만 있어. 그리고 내가 뭐, 뭐 잠깐 내밀면 요거 잡아먹을 생각하고, 그러니까 나도 안 내밀게 되거든요. 안 내밀고 어? 내가 <laughs> 계속 어, 나 내미는 거 잡아먹어야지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좀 게임을 하다 보니까 whiff punish에 대한 감각이 늘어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되긴 돼. 지금 뭐 잘한다고는 못하겠지만 또 막 아예 포기하는 영역까지는 아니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 whiff punish를 의 감각을 늘리는 방법에
こんなステップもあるんだよ。
대해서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은 whiff punish를 잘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 피지컬이 좋아야 된다. 그냥 피지컬 좋은 사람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런 거, 이런 거 보고 이렇게 치면 돼요. 그냥 어? 나왔네? 쳐야지. 어? 앉아, 앉아 중발 나, 허쳤네? 쳐야지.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거리를 세밀하게 잘 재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공격 판정이 나오고 나서 없어지는 이 앉아 중발을 잘 보시면 이거, 아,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앉아 중발 여기 있죠. 이게, 이게 판정 박스거든요. 그러니까 빨간색이 이제 공격 판정이 나온, 나온 타이밍이죠. 그리고 이제 딱 요 타이밍부터 이제 whiff punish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이게 점점 점점 이제 들어간단 말이죠. 이렇게 회수를 하면서 hitbox가 점점 점점 뒤로 넘어가서 여기로 이렇게 딱 온단 말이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요 마지막 프레임까지가 이제 whiff punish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거리를 잘 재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거리를 잘 재놓으면은 만약에 내가 극단적으로 해볼게요. 이제 한 이 정도야. 앉아 중발 여기 안, 여기 있죠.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whiff punish를 하려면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공격 판정이 끝나자마자 눌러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해야 whiff punish가 된단 말이죠. 왜냐면은 늦게 누르면 이렇게 안 된, 안 닿거든 저기에. 그쵸? 이렇게 안 닿거든. 근데 거리를 한 요 정도로 재, 요, 요 정도로 재놓으면은, 요 정도로 재놓으면 좀 늦게 눌러도 이렇게 whiff punish가 돼요. 보이시죠? 좀 늦게 눌렀는데도 판정이 들어가기 전에 내가 이제 누를 수 있는 그 뭐라고 해야죠? 그 시간이 늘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반응이 안 좋더라도 거리만 잘 재면은 이 회수하는 거에 내가 들어가기 전에 내가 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요소가 결합이 되면은 어쨌든 whiff punish를 잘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요소를 늘리려면 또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연습을 실전에서 어떻게 하냐? 제가 잘 생각해, 제가 이제 제 플레이를 복기를 좀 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 요게 오히려, 요게 지금 피지컬이 안 좋은 두 번째 말한 경우, 요 거리를 잘 재야 된다. 요게 어쨌든 피지컬이 안 좋아도 가능한 영역이니까 저 같은 사람. 요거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이거의 감각을 늘리려면 스페이스 트랩이에요. 스페이스 트랩은 뭐냐면 프레임 트랩은 이제 프레임 이득을 가져갔을 때에 이제 사 프레임을 못 비비게 하는 거잖아요. 스페이스 트랩은 뭐냐면은 마이너스, 이제 식스에서는 대부분 기본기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레임 트랩보다는 스페이스 트랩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되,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이거 막히면 마이너스 뭐 일이잖아요. 뭐 좀 좋은 기본기 없나? 한, 한, 어, 요런 거. 만약에 요런 거 있잖아요. 요, 요런 거. 앉아 중손. 마이너스 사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데서 하면 이제 반격을 당하잖아요. 어? 나 마이너스 사니까 류, 류 입장에서 류 입장에서 마이너스 사니까 라, 마이너스 사니까 좀 멀어졌다. 멀어졌으니까 사 프레임 딜캐는 좀 그렇고 나 그래도 안전하게 앉아 중발을 내밀 수 있는 프레임이지 하고 이제 앉아 중발을 내민단 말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가까이서 얘기하면 어, 요 근거리에서 얘기하면 한 요 정도면은 이렇게 어? 요 정도에 겁나 좋네요. 앉아 중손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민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내가 거리를 잘 알고 있잖아요. 내 기본기에 거리를 잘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미는 걸 잡아먹는 거죠. 스페이스 트랩으로. 이런 게 스페이스 트랩이에요. 그러니까 안 닿는 거리까지 밀려난 다음에 잡아먹는 거. 요거를 스페이스 트랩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겠어요? 이게 지금 하는 게 뭐야? whiff punish잖아요. 그쵸? Whiff punish. 그리고 거리를 잘 재는 거. 거리를 잘 재면은 이렇게 whiff punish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어, 이렇게 때리고 뒤로 가는 기본기 있죠. 가드 백이 좀 크고 요런 것들이 스페이스 트랩을 하기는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아니면은 아니면 요런 것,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whiff punish 중에 하나인데 뭐 이런 거 있죠. 초근접해, 초근접해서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대가 내가 이렇게 뭐 내밀 줄 알고 내가 이렇게 뭐 내밀 줄 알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줄 알고 그러니까 내가 약짤이 끝난 줄 알고 안중손 같은 걸 내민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요거 예, 예시를 드는 거예요. 예시를. 이런 경우 좀 있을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내민단 말이죠. 나, 어, 약짤이 끝났네? 해가지고 이렇게 중손 내미는 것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스트, 스페이스 트랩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얘가 좋은 예는, 그러니까 실전의 예는 아닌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런 거, 요, 요거를 설명드리면은 약짤짤 여기까지 눌러놨어. 그럼 이거 잡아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약짤짤까지 추-, 충분히 밀어놓고, 그러니까 상대를 가드로 약짤짤로 밀어놓고 뭔가 내밀 것 같다. 그거를, 그거를 이렇게 잡아먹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먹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위퍼의 감각이 좀 늘어나는 거. 그러니까 아, 이렇게 이게 이게 이 타이밍에 상대가 내미는 거를 내가 잡아먹을 수 있구나 라는 감각을 계속 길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첫 번째로 얘기했던 이제 반응을 빠르게 하는 whiff punish, 어 그거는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만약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하다가 상대가 뭐 언제 내밀지 모르잖아요. 한 이 정도 왔어. 이 정도 왔어. 언제 내밀지 모르잖아요. 서로 whiff punish 안 내밀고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이제 whiff punish를 노리고 있는 사람한테 어 이렇게 톡 내미는 거예요. 이렇게 뭐만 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하는 사람한테 톡 내밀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야킥 같은 거를 빨리 회수가 빠른 기본기 있죠. 이렇게 내밀어 보는 거야. 내밀면은 이거 whiff punish 하려고 이런 앉아중성 같은 거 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그걸 whiff punish 하는 거야. 그러면은 그래도 내가 반응이 좀 느리더라도 내가 낚으려고 움직이는 거니까 낚으려고 요거 했으니까 어 뭐 내밀, 내미는 거 보고 바로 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거는 제가 당해봐가지고 이제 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켄한테 이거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너무 많이 맞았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상대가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야킥 남은 거 이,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내가 whiff punish를 보고 있어. 그럼 이거 하다가 이렇게 맞는 거야. 어 야킥 어 뭐만 나오면 나 whiff punish 해야지 하다가 이렇게 맞는 거야. 이렇게 하다가 어 요런 식으로 필드전 할 때 내가 이렇게 후딜이 긴 기본기 말, 말고 회수가 빠른 기본기 있죠. whiff punish 당하기 힘든 기본기. 요걸 내밀고 나서 바로 그 whiff punish 하는 기본기를 다시 잡아먹는 거죠. 요렇게 하면은 어 좀 이 위퍼에 대한 감각을 좀 늘릴 수 있거든요. 대신에 여기에 주의점은 뭐냐면은 이거는 한 최소 십칠 층, 한 천칠백오십에서 천팔백 붙었어야 돼요. 왜냐면은 <laughs> 그 전에는 내가 여기서 뭔 짓거리를 하건 whiff punish 할 생각을 안 하거든. 안 하니까 내가 여기서 뭘 이걸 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상대가 whiff punish를 노리고 있는 게 좀 명확하다 하는 상대한테만 좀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 그러면 이거 내가 여기서 뭐 이걸 해봤자 쟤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러, 이러거든. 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 두 개로 요 두 가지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위퍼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퍼의 좋은 기본기, 보통은 이제 앉아 중손 이런 게 좀 물건이긴 하거든요. 그 조건은 뭐냐면은 일단은 빠르면 좋아. 발동이 빠르거나 아니면은 대신 이거 위퍼 싸움을 해야 되니까 회수가 빠르고, 그러니까 발동도 빠르고 회수도 빠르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몸이 다시 뒤로 뒤로 가는 거, 위퍼를 좀 안 당하기 위해서. 그래서 엘레나, 그러니까 제가 이 위퍼의 감각을 감각이 늘게 된 진짜 좋은 계기가 이, 이 엘레나의 앉아 중손이거든요. 이게 발동은 좀 느린 편이긴 하거든요. 팔 프레임이면 좀 느리잖아요. 그래서 좀 느리긴 한데 그 외에가 되게 좋아요. 이게, 이게 이거 거리 보세요. 거리. 아, 거리도 좀 길어야 돼. 맞아. 거리도 긴 것도 중요해. 어, 그래서 거리 보세요. 여기까지 닿는데. 그래가지고 요 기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냥 툭 눌러놔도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위퍼가 될 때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아까 얘기했던 그 후반부 있죠. 위퍼의 기본기의 후반부. 어, 그러니까 깊게 찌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런 기본기들을 뭐 캐릭터마다 다 있을 거예요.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케미 앉아 중손 같은 거죠. 음, 이런 거, 이런 거. 얘는 진짜 좋네요. 이게. 이게 너프 된 건데도 괜찮네. 아까 그 엘레나에 비교해봐도 발동 빠르죠? 그리고 뭐 엘레나 그거보단 좀 짧긴 한데 회수도 더 빠르고, 어, 너프 전에 얼마나 좋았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찔러 넣을 수 있으니까. 어, 위퍼의 좋은 기본기들 다 캐릭터마다 뭐 한두 개씩은 있으니까 그런 걸 잘 찾아보시면 좋고, 장군 앉아 중손 같은 것도 좋죠. 장군 앉아 중손 요런 거, 요런 거 좀 뒤로 좀 앞으로 많이 안 가고, 아키의 이 서중손 이게 별로 안 좋아. 이게 왜냐면은 위퍼 하다가 앞으로 가거든요. 얘는 앞으로 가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뭐 스페이스 트랩 하기에는 좋을진 몰라도 뭔가 위퍼를 하기에는 좀 짧기도 하고 어 끝나고 앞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좋은 기본기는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이거, 오히려 이거 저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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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진짜 딱 좋네. 아키는 다시 돌아가기도 하고 전진성도 별로 없고 발동도 이번에 빨라졌죠? 빨라졌죠. 그러니까 어쨌든 위펀시를 하면은 그 다음 기술을 때려야 그래도 좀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whiff punish를 내가 성공을 했다 했다 하면은 어 일단은 저처럼 위퍼에 좀 감각이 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위퍼를 할 때 러쉬 주입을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여기다가. 그래가지고 위퍼가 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위퍼를 주입을 해놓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어 어쨌든 whiff punish라는 거는 어쨌든 punish counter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뭐, 무슨 얘기냐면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이게 punish counter로 맞기 때문에 이게 맞는다는 얘기죠. punish counter가 확정이기 때문에 이 뒤강발부터 하는 거. 어 그러니까 러쉬에서 안 아니 그냥 노멀 노멀 노멀일 때는 안 이어지던 그, 그 연결이 어쨌든 punish counter가 확정이기 때문에 whiff punish는 그렇게 조금 더 센 러쉬 연결을 할 수 있고, 어 요게 주의점 일이고, 주의점 이는 뭐냐면은 이게 whiff punish다 보니까 거리가 거리가 평소보다 멀어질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이런, 이런 거 있죠. 그 이거 예를 예시를 들게요. 예시 예시를 위해서 이런 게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안 닿을 수가 있어요. 원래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닿던 거를 닿던 게 이렇게 닿잖아요. 근데 이런 연결들이 이렇게 안 닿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만약에 내가 콤보를 뭐 이렇게 쓰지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를 쓰고 싶어. 그러면은 이게 어차피 이게 아 마농은 진짜 좀 그러네. 그러니까 좀 들어가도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punish counter로 맞았기 때문에 조금 더 평소보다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월, 원래 딱 프레임이 딱 프레임으로 되던, 그러니까 뭐 만약에 이게 이게 일 프레임이라도 늦으면은 안 된, 연결이 안 된다. 이렇게 이렇게 안 된다 라는 콤보면 이거 이거 맞네. 그러면 이게 일 프레임이라도 늦어, 늦어지면 콤보 연결이 안 되네요, 이게. 근데 그게 이제 punish counter로 whiff punish로 성공하면은 어쨌든 사 프레임 이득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이런, 이런 식으로. 어. 그것도 머릿속에 기억을 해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러쉬 하자마자 바로 안중, 아, 서중발이 아니라 조금 더 들어가서 이렇게 쳐도 여유가 있다는 거. 어. 그래서 딱 붙고 싶을 때는 조금 더 접근해서 쳐도 된다 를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근데 해보니까 뭐 엄청 엄청 신경 쓸 정도는 아니네요. 음.
음, 아무튼 요렇게 좀 주의를 하면서 위펀시를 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뭐다? 위펀시도 대공, 임팩트, 카운터 확인, 퍼카 확인, 퍼카 확인 아니지. 카운터 확인처럼 감각의 영역이다. 어, 익숙함의 영역이니까 위퍼가 지금 안 되는 분이나 아예 포기를 하신 분도 포기를 하지 말고 위퍼 좋은 기술을, 기술로 위퍼 경험을 많이 해보시라. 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필드전에 대한, 필드전에서의 위펀시거든요. 요, 요런, 요런 필드전에서. 그리고 중요한 거, 제가 이제 엘레나를 하면서 이제 이천에서도 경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 랭매를 어느 정도 하, 하다 보니까 이제 이천 점수 대면 천팔백 점수 때도 뭐 가끔씩 붙을 때가 있잖아요.
リズムに乗って。
사람 없을 때. 근데 그때 놀랐던 게 뭐냐면은 천팔백 분들도 이 위퍼에 대한 감각이 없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냥 이 필드전 위퍼에 대한 감각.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에서도 아, 상대 위퍼 못하겠지 하고 이렇게 그냥, 그냥 막 눌러 놓는 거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막, 막 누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놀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어, 뭐 여러 가지 요소, 그러니까 실력적인, 실력의 척도가 되는 요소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천팔백에서 천구백으로 가는 어, 그 갈림길은 아마 이 필드전 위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もっとリズムに乗って。
그래서 천팔백에서 조금, 조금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나 안 그럼 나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천팔백 점수, 천칠백, 천팔백 점수대에서 나는 진짜 이제 할 거 다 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십구 층 만나면 못 뚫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필드전 위퍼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꽤 높다. 어쨌든 저도 잘 안 되긴 하지만 어, 요런 필드전 위퍼의 감각을 아까 말했던 스페이스 트랩이나 뭐 요런, 요런 낚기, 낚아, 낚아 먹은 다음에 요렇게 하는 거, 요런 것들을 통해서 감각을 좀 늘려가지고 어, 위퍼니시 열심히 잘 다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